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 이병득 수집TV입니다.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오늘은 좀 이 노을에 대해서, 10주 노을에 대해서 오늘 방송을 하겠습니다. 10주 노을은 각 은행마다 총집합이 되어 있습니다. 각 은행마다요. 여기는 다 은행마다 다 집합이 되어 있는 노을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거는 수집할 때 이건 몇 년 전에 내가 아마 수집을 해놨을 것 같아요. 이거 보시면은 이래 주화가 각 뭐 은행별로 이래 다 있습니다. 이래 있는데 보실까요? 이게 옛날 주화가 많이 들어가 있을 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보면은 연도가 다 나옵니다. 이거 예, 옛날 구도안이지. 구도안이 여기 많이 있습니다. 구도안이 보이는 게 많이 있는데, 그래가지고 오늘 이 노을 주화에 대해서 오늘 방송하겠습니다. 첫째는 이건 10주인데 이거는 <laughs> 어느 은행에서 온지 모르겠어요. 오래전에 구입을 해놔가지고. 근데 이거는 뭐 모르겠고, 예. 요거는 하나은행, 네, 하나은행 노을주화입니다. 이거는 신한은행, 거꾸로 했죠. 신한은행입니다. 오늘은 마을공고 계속 거꾸로 됐어요. 마을공고 놀이 그 주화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여도 있고, 나는 이래 여러 가지인 줄 몰랐어요. 여도 마을공고 있습니다. 이거는 전북은행에 있습니다. 여기 전북은행 있고, 요거는 농협 농협도 여러 노을이 있어요. 요도 있고, 요런도 있고, 요런 것도 있고, 색깔이 다양하게 여러 가지 있습니다. 요는 누드. 요 안에 보면 요 좀 많이 좀 검은 부분이 예상외로 특정 농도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보면은 이 누드 노을인데 참 이거는 농협 맞지? 이 누드 노을입니다. 이 보면은 이 화면 초점이 잘 안 맞아 그런데요. 검은 부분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이걸 요거는 1부 방송을 하고, 예, 2부 방송할 때 제가 이거 노를 한 200개, 네 노를 까면 한번 이거 까가지고 말이 이상하다. <laughs> 예, 해체를 해가지고 내가 한번 특정 연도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예. 요는 우리은행이, 우리은행이고, 요거는 신한은행, 예, 신한은행에. 예. 이야, 이것도 10원인데 은행명이 없어요. 은행명이 없어요. 내가 이거 언제 구입했는지 모르겠네. 예. 이거는 경남은행, 경남은행, 예. 경남은행, 그걸도 있고, 요거는 기업은행, 여기는 누드됩니다. 누드. 이 기업은행, 이 기업은행이지요. 기업은행도 누드로 된 것도 있고, 노을로도 종이로 된 게 있습니다. 기업은행. 예. 근데 전부 10주죠. 90주입니다. 90주인데, 오늘 신협입니다. 요것도 신협이고, 예. 요거는 수협, 예. 나 이거는 처음 봤어요. 이거 내가 이거 언제 이걸 갖다 놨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한국전자금융주식회사라고 노을이 있어요. 너 이게 무슨 이런 게 있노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거는 내가 그랬는데 다니도 이런 노을은 내가 처음 봤습니다. 이거. 네, 이거 어디서 이걸 갖다 놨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체국.
이거는 국민은행인데, 국민은행도 노을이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국민은행 노을이 색깔이 좀 이상해요. 이거는 대구은행, 대구은행입니다. 잘 안 보이나? 대구은행. 이것도 대구은행. 이 노을이 많이 있는데, 이거는 2005년도 그 미사용 누드 노을입니다. 미사용 누드 노을 2005년. 이걸 잘 안 보이시죠? 2005년 맞는 건 모르겠다. 나도 2005년 맞는데 이 비닐이 돼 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이거는 50개 들은 건데 그 2005년 미사용 누드 노을입니다. 누드 노을. 그래서 이래 각 은행마다 노을이 다 있습니다. 보시면 이거 수집하려고 예. 얼마나 고생을 하고 쫓아다니는지 모릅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 전놀이 한 200개 넘을 거예요. 200놀이 넘을 겁니다. 이거. 이제 많이 소장하는 사람도 있을랑 모르겠네. 저는 뭐 옛날부터 이 노를 했으니까 노을 색깔이 다 틀려요. 그 연도마다 노을이 이게 뭐 한 은행에더라도 노을이 다 틀리더라고. 1년 지나니까 색깔이 또 노을이 틀리고 그래요. 예를 들자면은 이 말공고 노을인데, 이 말공고 노을인데 이 다 틀려요. 말공고 노을. 이거는 노을 말공고 다 어디 가뿐. 이것도 새말공고. 오늘따라 가만히 초점이 왜 안 맞나? 보이시죠? 그래가지고 그 색깔이 다 틀린 노을도 있고 연도마다 색깔이 노을이 또 바뀐 게 노을이 조화가 많이 있어요.
이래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이것도 예, 사실은 참 여기 뭐 각 은행마다 다 이거 수집을 해놨는데 뭐 이걸 뭐 해체를 할 수는 없고, 그렇다고 또 저 특정연도가 많이 있을 건데 이 안에는 특정연도를 뺄라 하면은 노를 해체를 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또 해체를 한 게 아깝고 그렇습니다. 예, 그런 게 각 은행마다 노를 이래 다 줄 세워 놨습니다. 은행마다. 오늘따라 카메라 초점이 잘 안 맞아 가지고요. 이랬는데 일단은 한번 보십시오. 또 이런 말 하면 또 뭘 하겠죠? 선생님들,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참 우리 나이 되는 예, 구독 눌리면 돈 들어간 줄 알고 구독을 안 눌려버려요. 뚫고 참 너무합니다. 보는 사람 많은데 17%가 구독 눌리 있어요. 17%. 100%에서 17%만 구독 눌리고 그냥 동영상만 봐요. 내 이래 고생해가지고 방송 보여주는 거는 생각도 안 하시더라고. 이래 좋은 거 보여주시면은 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알람까지 눌리면은 다음에 방송할 때 알람 눌리면 자동으로 내 방송을 했다는 걸 거기 뜨거든요. 유튜브 들어가면은 그거 뜨는데 그 구독 한번 눌러주십시오. 오늘은 그 90주 이 몇 년 된지도 몰라요. 내가 그 방송을 하는데 그 2부에서는 노를 갖다가 4개를 갖다가 선정을 해가지고 해체를 해가지고 특정연도를 찾으려고 합니다. 특정연도를 과연 놀란지 안 놀란지 저도 모르겠지만 옛날 좋아하기 때문에 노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특히 66년도부터 70년 적동까지, 그리고 73년, 74년, 75년, 그리고 77년도 기아지에, 그 다음에 83년, 93년 이렇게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는 노를 내가 해체를 할 때는 2부 방송을 할게요. 오늘은 1부 방송에서 마치겠습니다. 선생님들 너무 감사하고 예, 제 방에 와주셔가지고 이래 구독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예. 또 음식을 맛이 없다고 그러지 마시고 그걸 꼭 씹어 드세요. 에이. 오늘 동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이병득 수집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